안녕하세요, 겜리치입니다. 고요한 사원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25년 9월 30일 기준 업데이트 내용으로 할로윈 의상이 추가되었습니다. 의상은 반짝이는 통에서 수령하면 됩니다. 착용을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받은 아이템은 창고에 보관합니다. 음유시인 방어구로 교체를 합니다. 지하로 내려가서 옥시나와 대화를 하고 고요한 사원을 활성화합니다.
네 놈들이 식명계 네 놈들이.
비문을 통해 고요한 사원으로 이동합니다. 앞으로 가서 귀검을 활성화합니다. 귀검, 능력치를 올리고 진행합니다. 화염을 피하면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다.
칼레이도 때문이다. 거기엔 본질을 비트는 마력이 담겨있지.
병사들을 처리합니다. 부서진 보석, 12시 방향 계단에 병사들이 있으니 투창으로 타격하고 이동합니다.
화염 상태 이상에 걸리면 정화약을 사용합니다.
그 할멈이 만든 것 중 가장 쓸만하지.
길을 따라 이동합니다.
우리의 여정에 큰 보탬이 될 거다.
여기서 오른쪽 4시 방향 구석으로 갑니다. 라크리마.
이 함정, 혼령들, 전부 어떤 힘이 영향을 주고 있는 게 분명해.
병사들이 많으니 한 마리씩 처리합니다. 눈물 소환석. 앞 구조물 위에 귀석이 있으니 파괴합니다. 붉은 귀석. 왼쪽으로 돌아가서 좀비들을 처리합니다. 아이템 상자. 12시 방향의 계단으로 진행합니다.
찾아라, 고대의 물질.
병사들을 처리합니다.
라크리마,
마력, 강력한 힘이 느껴져.
왼쪽에 사다리로 내려갑니다. 몰락한 군주의 서, 지혜의 보강제, 숏컷 개방, 사다리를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앞으로 진행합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템을 파밍합니다. 수집품, 황금 큐브, 고요한 사원부터 큐브와 광휘의 마석이 나옵니다.
그걸 노리고 온 거니.
병사를 처리합니다.
썩 꺼져.
12시 방향 계단에 공수들이 있으니 투창으로 처리하고 진행합니다. 오른쪽에 항아리 정령이 있습니다. 항아리 정령, 전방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갑니다. 길 끝으로 이동합니다. 회복을 하고 상자를 파밍합니다. 아이템 상자, 아이템 상자, 사다리를 타고 아래로 내려갑니다. 앞으로 진행합니다.
바로 저기다.
귀검, 능력치를 올리고 진행합니다. 화염 공격을 하는 보스가 나오니 방어구를 처형자 세트로 교체하고 진행합니다. 보스가 두 마리인데 크게 어렵지 않으니 창병을 먼저 처리하고 법사를 처리하면 됩니다. Reflection 타이밍. 꼭 reflection으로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콤보나 직전가드, 철갑 빼기로 잡으면 됩니다. Reflection 타이밍.
법사는 크게 어려운 게 없으니 빠르게 처리하면 됩니다. 옥시나와 대화를 하고 경계의 틈으로 이동합니다.
귀찮게 하는 망할 할멈 같지.
일 경계의 틈에 가거든 나한테 바로 오거라. 다행히 멀쩡. 칼레이도는 물질. 우린 서로 도움이 될 것. 앞으로 네 놈이
이제 칼레이도를 사용할 수 있고 칼레이도로 장비의 능력치를 변경하거나 장비 레벨업 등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칼레이도를 하지만 내 연성수 네가 강화하고 단.
특성 변화는 장비의 특성을 라크리마를 사용해서 변경할 수 있는 시스템이며 특성은 랜덤으로 변경되고 장비별 횟수가 증가할 때마다 라크리마 비용이 증가합니다. 라크리마 비용이 많이 증가되면 지혜의 보강제를 사용해서 특성 변경 비용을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장비 계승인데, 장비 계승은 각 장비별로 계승이 가능하며 사용 중인 장비가 레벨이 낮을 때 버리는 장비를 이용해서 레벨을 계승하는 시스템이며 캐릭터 레벨보다 높게 계승은 불가능하니 이 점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업데이트로 추가된 승급 강화인데 새로 추가된 황금 큐브를 이용해서 장비의 등급을 올릴 수 있습니다. 장비는 미착용 상태에서 등급업이 가능하고 1회차에서는 최대 유니크까지만 가능합니다.
다음은 보정 변화인데 새로 추가된 광휘의 마석을 사용해서 무기에 부여되어 있는 보정 등급을 획득한 광휘의 마석의 보정 등급으로 변경하는 시스템이며 보정 등급은 최대 S+까지 있습니다. 광휘의 마석 보정이 랜덤이라 노가다가 좀 필요한 시스템입니다. 이제 귀검으로 가서 능력치를 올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게임이 어려워서 포기하려는 분들께 이 공략 영상이 더 빠르게 닿을 수 있는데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 공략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겜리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